아, 빌드업은 그냥 대충 하다가 타릭 나오면 타릭 붙이고 오리 붙이면 오리 붙이고 잔나 붙이면 다 잔나 붙여가 강화술사 붙인 다음에 세라핀 나오면 다, 세라핀 사격에 맞고 걔 병신짓거리 하면 됩니다. 어떤 메타인지 난 적응해서 바로 적응했어 진짜. 그냥 사격에 나오면 사격에 다 사. 그냥 갈리오랑 뭐 타릭 세라핀 다 올리고 강화술사 나오면 다 사. 그냥 룰루 빼고 그냥 잔나 어, 오리아나 타릭 다 사고 붙인 다음에 오 코짜리 차면 돼. 난이도도 없어. 존나 쉬운 게임이야. 병신 게임 됐습니다. 메타가 존나 강화술사 뜨면 일 등이야. 그러니까 첫 증강에 강화술사 타릭 나오면 일 등이네. 자, 강화술사 나와라. 보여줄 테니까. 자, 어? 십 레벨 갈까요? 내가 일 등이다 알겠냐? 너희들 내 못 이겨 이제. 와, 이 대회 때 이렇게 나오라고. 첫 번째 증강 레벨업에다가 말이 됩니까? 이성이지 이승캐틀 누가 이걸, 아니 누가 이거 순망 못하냐 이렇게 나오면. 어? 개병신 게임 맞네 진짜로. 이거는 레벨업 눌릴 때마다 삼십 주는 거 레벨업 십사 기라 자기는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냐면 이게 봐봐, 벌써 이거 그거야. 뭔 느낌인지 알지 지금? 이거 신지드 하나 팔면은 지금 올해까지입니다. 이 경험치가 삼으로 추가가 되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계속 연승이라니까. 이거? 보여줄까? 굳이 이렇게 할 필요 끝나잖아. 이런 뭐 무슨 게임인데 이거. 아, 증강 좀 막 맞다니까. 이게 게임이야? 누가 순방 못하냐고 이렇게 주면. 이런 증강이랑 이거 레벨업 없애 이 병신 씨발. 뭐지. 밸런스도 적당히 안 맞아야지. 내가 하면서도 내가 욕 나오는데. 근데 레벨업 뜬 순간에 애들이 감당, 내, 내 감당을 할 수가 없어. 이거 본 케이스도 내가 무조건 일 등이야 이거는. 황금 티켓이랑 싸우는 싸움이야 사실은. 진짜 레벨업이 내가 봤을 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레벨업, 무료 reroll, 황금 티켓, 품격 있는 쇼핑, 이게 제일 십사기야 내가 봤을 때요. 요즘 같은 오코메타 때 팔 레벨에 품격 있는 쇼핑으로 오 코짜리 찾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되고, 이거 두 번만 눌리면 레벨업 되잖아. 이 말이 되나? 이거 봐봐, 레벨업 몇 번 누르면 레벨 되잖아. 이십 원밖에 안 된다. 이거 뭐지? 이게 뭐죠? 야, 게임 존나 재밌네. 이 새끼 일 등 뭐하는데 삼백 시간 꿀 빨고 있냐? 이거 봐, 대진운도 존망이라니까? 이런 새끼가 오연승 육연승 내랑 같이 하고 있는 게 말이 됩니까? 아, 뭐야 이거.
놀아볼까?
혁신가 나오면 혁신가 가야 됩니까 이거? 집에 가는 게 맞죠 이거? 집에 가서 돈 내서 십렙 가는 게 맞잖아 얘들아. 인정? 불법 아니잖아 우리. 집에가 훨씬 나은 게 뭐냐면 지금 뭐냐님들 연승을 존나 하고 있잖아. 집에 가가지고 존나 씨발 돈 많이 벌면 십렙 까진다니까 얘들아. 아, 혁신가 갈 필요 없어. 봐봐, 덱파워 봐봐. 이게, 이게 말 되냐고 이게. 증강 때문에 이렇게 스노우볼이 군다니까? 시청자분들이 못하는 게 아니에요. 제 증강빨입니다. 부실골프 챌린지 다 똑같아. 리얼 증강빨 게임 됐어? 팔레 바로 갑니다. 말리지 마세요.
뭐하는 게임인데 이게. 아니 다, 다들 육 렙인데 혼자 팔 렙 가가지고 생쇼하고 이 씨발 뭐 이 김물놈이라고 씨발 애들 이겨지냐? 삼명신가 이거 무슨 이집행 이단독 이저격 이거 누가 이기냐 이거를. 어? 아니 씨발 이게 말이 되냐고 증강차 이게. 이게 아니 레벨업이 말이 되나 이게? 어? 이게 아니 구 레벨이 말이 돼? 남들 칠 레벨 때 구 렙 가는 게 게임이냐고 이게. 이게 전투형 게임이나 이런 게 아니라니까. 증강빨이라니까 이거. 뭐 아이구야 혼자 구 렙 가니까 이지랄 한다 이거. 누가 일 등 못하냐 이러면. 누가 일 등 못하는데? 어? 템 나오면 꺼라. 어? 저도 된다. 다 어, 이기다 이기다 빵 헤드샷. 아, 까비. 무한연승인데 까비. 백 점 일 등 하려고 그랬는데 고춧가루 뿌리지 마라. 돈 좀 째야 돼 이거 맞죠 이제. 돈 좀 째고 갈려 쓰고 싶은데? 잔나 들어가야 되는데? 뭐 이렇게 쓸 게 많노? 어떻게 된 거고 이거 얘들아. 바일을 쓰면 안 되죠 원래. 일단은 한번 쓰고 점수 관리 좀 합시다. 예. 십 렙까지니까. 돈 씨벌 게임이냐? 아이구야 스포트라이트 공유가 나와버렸네. 이거 누가 일 등 못합니까? 누가 일 등 못해요 이거 이러면. 돈 모으면 무조건 일 등이다. 제이스가 존나 세네 제이스. 와 녹아내리네 녹아내려. 보내라 제이스야. 호구먹다 야. 아이구야 제이스. 얘 뭔데? 왜 센데 얘? 사미르 삼성이야? 어? 씨부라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탐켄치 이성 갈리오 이성 빨리 돼야 되겠는데. 계속 초복이다 보니까 탐켄치 안 나오면 이거 돈이 없어서. 아 이거 지금 세라핀도 이성 아니었구나 이거. 뭐 이상한데 얘들아? <laughs> 탐켄치 먹이 주다가 어? 아 이거 그냥 솔직히 말해가지고 탐켄치랑 갈리오만 빨리 붙으면 아 십렙 가시는 판인데 그죠? 아 존나 안 붙네 진짜. 심하게 안 붙는데? 이 대겹치는 것도 아니고. 얘는 이제 카이사 안 나와서 빅토르로 바꿨네요 그죠? 예, 내가 이제 아니 그냥 배치 안 바꿔볼게. 굳이 사격했는데 배치 바꾸기 애매해서 해가지고 한번 사미라 근데 너무 센데? 제이스가 녹네? 씨부라 그 사미라 족보고긴 하네 대파워 이거. 지금 몇 암살에 몇 도돈 이거. 오케이 탐켄치 템 먹어주고. 그렇지 그렇지. 탐켄치 탐켄치 이성 만들으라 말. 다 갈리오 십사 기 이거지 이거. 경호대만 붙여주면 일 등인데 그지? 어, 템 두 개 뜨던데. 됐어. 탐켄치 이성이면 향이긴데.
어허, 유미 탐켄치 바락하네요 아주 그냥. 구원 탐켄치 유미. 어질어질한데 당연 미친 새끼 아니냐? 이걸 이겨? 아, 밸런스 패치 하세요. 제 역겨우니까 리얼. 적당히 역겨워야지. 이성 빅토르 자리 쳐먹을까? 탐켄치 뜨라 빨리. 탐켄치 탐켄치 장난치지 마. 재미없어. 그렇지 그렇지. 야, 탐켄치 말 안 된다 말 안 돼. 총검 삼기 진짜 피해받는 꼬라지 저거. 돈 뜯는 꼬라지. 아니 한 번 이기면 얼마 들어오는데 얘들아. 부루마블이냐? 뭐 땅 밟았어? 삼스포터라 했더라. 아래 배치하는 의미. 제이스 뽕한 새끼야 좀 들기도. 그렇지. 앞라인 들고 그래 이거지 배치 차이. 자 가자. 탐켄치 니 잘 먹어야 된다. 어? 어? 사십 번 쉽네. 뭘 하면 잘했다 소문날까 님들. 거신을 넣는다. 깔려로 마무리한다. 밑으로 먹이고.
그래,
브라움이 맞는데 레오나랑 그죠?
왜? 기분 나빠?
한 번만 이대로 싸웁시다. 이대로 싸운 다음에 배치 바꿔가지고 이겨보자. 어. 이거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쌈이라면서 아무리 사기라도 이거 갈리오가 있는데 그죠? 어, 카이사 이성대기 이제 마무리하자. 탐켄치 못 쳐먹노 이거. 와, 탐켄치 이거 피어 말 안 된다. 탐켄치 이거 진짜로. 아이, 미쳤나? 포네? 어? 지랄하고 자빠졌다 게임 진짜. 병신 씨발. 이제 욕 나오네. 공속까지 올리자 씨발. 씨부레 무슨 게임이냐 이거. 열한 기 들어갔냐? 존나 게임하기 쉽겠다 저 새끼 저거 진짜로 리얼. 어. 팀이 또 남아 돈다 남아 돌아와. 아니 뭐하는 게임이지 이거? 갈리오 탐켄치 뭐하는 게임이? 아니 뭐하는 게임인데 이 리얼. 아니 이거, 이거 저 새끼도 존나 센 덱이잖아. 아니 탐켄치 뭐 매판 돈이랑 뭐 얼마 이거 뭐 무슨 게임인데? 아니 무슨 게임인데 이거 중앙 ㅈ망 게임 이거 레벨업에 집에 뜨니까.